자, 다음 그림은 흰 바둑돌로 정삼각형. 이쪽이 흰색, 이쪽이 검은색이다 이 말이 되겠지. 자, 그때 육십다섯 개의 바둑돌에서 흰 바둑돌만 여섯 개 남았다. 어? 검은 바둑돌로 정사, 정사각형을 만들었더니 육십다섯 개의 바둑돌에서 아, 흰색은 여섯 개 남았다. 정사각형 한 변에 놓이는 흰색 바둑돌의 개수는 정사각형 한 변에 놓인 검은 바둑돌의 개수의 두 배보다 팔만큼 적다라고 했어요. 총 합이 몇 개라고? 그럼 여기에 X개가 있다라고 칠게요. 여기에는 Y개가 있다라고 칠게요. 그럼 문제에서 뭐라 그랬어? 한 변에 놓이는 흰 바둑돌의 개수는 X는 정사각형 한 변에 놓이는 검은 바둑돌의 개수 Y라는 것의 두 배보다 팔만큼 적다라고 식을 한 개 만들면 되겠지. 됐죠? 자, 흰색 몇 개 썼을까요? 여기서?
삼 엑스.
요만큼 하면 X 빼기 한 개, 요만큼 해서 X 빼기 한 개, 요만큼 해서 X 빼기 한 개. 맞죠? 그래서 삼 엑스 빼기 세 개를 썼다. 또는 각 변당 X개, X개, X개를 생각했다면 지금 이 부분과 이 부분과 이 부분이 어떻게 돼요? 겹치는 상황이 되죠. 요렇게 X개, 이렇게 X개. 그럼 요 끝에 있는 거는 두 번 사용했다는 뜻이 되는 거니까. 그래서 전체 개수는 <clears throat> 세 변당 X 빼기 하나씩 적용하게 되면 개수가 딱 맞아 떨어진다라는 거죠. 그럼 여기는 몇 개를 썼다라고 할 수 있겠어? 한 변에 Y개를 썼다 치면 사 와이개를 썼는데 여기 두 번 겹치게 되겠지, 그죠? 그래서 빼기 사 이렇게도 되고요. 앞에 내가 했던 것처럼 요만큼, 이만큼, 이만큼, 이만큼 하면 뭐가 딱 맞지, 그죠? 그래서 y 빼기 하나씩 네 배라고 생각해도 된다는 뜻입니다. 그래서 두 가지로 항상 생각할 수가 있어요. 자, 요만큼 썼고 이만큼 썼어. 근데 흰색 몇 개 더 있다고? 여섯 개가 더 남았대요. 그럼 삼 엑스 빼기 세 개를 사용을 했고 여섯 개가 더 있다. 그럼 흰색의 총 개수가 됐고 검은색은 사 와이 빼기 네 개를 썼다 이 말이 된 거죠. 전체 개수가 육십다섯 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. 그래서 삼 엑스 플러스 사 와이 삼 마이너스 일 넘어가서 육십육. 그래서 이 식 하나와 x는 이 와이 빼기 팔이라는 식 하나, 이 두 개 가지고 연립방정식을 풀어서 흰색 개수 x를 찾아라. 아니지. 흰색 총 개수가 뭐야? 요만큼이 흰색 총 개수였지. 맞죠? 그래서 흰색 바둑돌의 총 개수라고 하면은 삼 엑스 빼기 삼이라는 거에서 여섯 개가 더 있다 했으니까 X 찾아서 대입해서 마무리할 수 있더라.